자, 오늘은 현재 타워오브판타지 내에서 논란이 되고 있는 크로우 버그와 프리그 상향에 대해서 알아보자. 저번 영상에서 다뤘던 것처럼 미친 성능을 가지고 있는, 아니 미친 버그인지 뭔지를 가지고 있는 크로우가 패치가 된다는 내용이다. 정확하게는 tooltip 패치이다. 현재 크로우는 이러한 tooltip으로 설명이 나와 있는데 여기에 딱 이것 정도가 추가된다는 거다. 그 말은 즉 크로우 딜 및 타수는 정상이니까 더 이상 뭐라 하지 말라고 하는 거다. 그러면 누가 신규 캐릭터 뽑냐라고 말하는 찰나 프리그도 엄청난 버프를 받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원소 공격이 15% 증가, 5% 증가, 얼음 공격 13% 증가, 이렇게 패치가 되었다. 근데 여기서 하나 문제가 되는 것이 있다. 기존 프리그 픽업 뽑기 전 네메시스를 뽑은 사람들이 화딱지가 난 모양이다. 프리그는 버프 시켜주는 반면 네메시스는 중국 서버에서 넘어오면서 밸런스 패치라는 이유로 너프를 먹고 들어왔는데 네메시스 뽑은 사람들은 호구냐라며 커뮤니티가 들끓고 있다. 지금 이 영상 만들면서 패치된 크로우를 보니 남자 레플리카 사용 시 많이 적용되던 타수가 1에서 2타 정도밖에 안 박히는 거 보니 팔, 다리, 목 다 잘린 것 같다. 프리그나 뽑으면 될 것 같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앞으로도 이런 내용을 미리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